설마 물진 않겠지?
안 문다.
살려달란다.
아, 놔둬라.
땅콩아, 소금이랑 놀아주라.
좀 놀면 어떻노?
좀 놀아주라. 니 왜 그러는데, 요즘.
파이트! <laughs> 이건 링크다, 링크. 안에. <laughs>
미치겠다.
벌써 항복이가.
땅콩이는, 소금이는 이제 꽃도 빨고, 난리 났고, 언니는 싫고.
소금이 좋단다, 이가. 땅콩아.
금방 입 반다.
띠러링.
땅콩아, 소금이가 놀고 싶다잖아.
소금이 움직일 때는 침대가 그렇게 안 움직이는데 얘가 한 번 더 움직이면 <laughs> 침대가 덜썩들썩 나와.
들썩들썩하대. 엄마한테 살려달라는 거야? 응?
여기 갔다가
엄마한테 살려달라고, 이모한테 살려달라고,
아이, 미치겠다.
<laughs>
저한테 살려달라고.
아이고, 미치겠다. 아이고, 미치겠다. 아이고, 미치겠다.
아이고. 소금아.
소금이.
소금이가 놀고 싶어 그러는 거잖아.
그래, 지 좋다고 하는데, 있다고.
그자? 언니 못됐다, 그지, 소금아.
그래.
뭐 저런 년이었노? 그지, 소금아. 나쁜 년이다, 저거.
아, 참, 진짜 이거는 빰 때리고 싶습니다.
진짜. 니 그러다 빰 맞는데. 니 그러지 마. 소금이가 니 좋다고 놀아달라고 하는데 왜 그러는데 못됐게. 소금이가 얼마나 민망하겠는데.
가볼래? 다시? 안 갈 거야? <laughs> 안 갈 거야?
튕기나?
여기 있어. 앉아있어. 자, 소금아, 못 놀아봐. 서로 보고 있지? 저 소금인가? 소금이 이제 얌전히 있네. 좀 놀다가. 가만히 있네. 또 좀 내려가봐, 좀. 아이고.
곤란하지. 곤란하지.
뭐라, 소금아, 소금아, 언니 있네. 언니 있네. 언니.
안 놀아주니까.
언니 안 놀아? 안 놀아주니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지가 온다. <laughs> 지가 온다. 이리 와. 소금 이리 와봐. 아니, 저, 아유, 손 봐, 손 봐. 넘어오겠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넘어오겠다.
소금. 아, 돌아서 했어.
와.
또 제대로, 제대로 쏙. 옳지.
<laughs> 소금이 똑똑하다.
코? 알지.
<laughs>
손?
어짐쳐.
<laughs> 뭐야, 준 거야? 아, 저.
아이고, 소금이 잘했네.
소금이 진짜 필사적이다.
응.
응?
항상 처음 보는 척.
다 안다.
어, 다 하지. 근데 그게 나쁘지 않대, 교육하는 게.
응.
응.
심하게 하면 그런데 애들이 생각을 안 한대. 그때 강현이 나와서 말해주던데. 해야 된대, 조금씩.
교육을요?
음.
어, 맞아요. 근데 빵이야 너무 해보고 싶은데.
나는 얘 교육을 전혀 안
이거 충성.
충성.
했거든. 근데 얘들도 교육을 하는 게 치매에 도움된대.
뭐, 맞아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충성 시키고 싶은데 여기 테이프 붙이고.
아,
야, 왔어?
애기, 그때 2살이라고 했던가?
아, 귀여워.
그죠?
완전 쟨 특대 입었다, 특대.
유모차 타고 왔었다, 이가.
럭키 옷은 안 팔죠?
럭키가 리트리버 치고도 큰 편이죠?
<laughs> 럭키 옷. <laughs> 꼬리 봐.
이리 오세요.
귀여워. 엄마 진짜.
아유, 못 살겠다. 저런 맛있는 거
천천히 먹어, 천천히. 다 먹었다, 벌써.
얘는 땅콩이라고 해.
얘 겁이 많거든? 괜찮다, 그래도.
응, 괜찮아.
미치겠다.
럭키, 럭키, 이리 와.
이거 조심, 조심. 럭키야, 조심. <laughs>
아이고, 아파.
땅콩아, 럭키.
아이고, 아이고.
럭키래, 럭키. 땅콩아, 동생이야, 동생.
럭키 아야 했어?
땅콩아, 동생이야.
이따 오다가
럭키 동생.
럭키 아야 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땅콩아, 럭키 동생. 동생이야, 동생. 안녕.
어떤 거요?
응, 응, 응. 예뻐.
말,
응, 예뻐.
말잡기요? 이걸로만 좀 빼놓을까요?
동생 왔다, 얘들아. <laughs> 동생.
산책하시는 길이에요. 네. 우리는 타고 왔는데.
간지럽나 보다.
공원에 사람 많아요? 지금은 별로 안 타는데 이제 좀 날씨가 따뜻해서 많아질 것 같아요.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날씬구나.
친구가 많이 왔네. 어이, 바로
아니, 저녁에도 오는데.
<laughs>
도망.
네.
도망. 밤이야. 동생이야, 동생.
밤이 산책 가는 거야?
빨리 해볼 건데 조금 것 같아요. 아, 네.
안녕.
두 개 주문하려고.
밤이 산책 가는 거예요?
아니요, 갔다 왔어요.
아, 갔다 왔어?
다 되면 카톡으로 말씀드릴게요.
밤이 안 무섭다, 땅콩아.
밤이 동생, 귀여운 동생이야.
네가 더 나이 많다니까.
아, 땅콩이구나.
네, 땅콩이에요.
땅콩이. 오늘 쉬는데 오전에 계약 하나 있어가지고 나와가지고
밤이 안녕. 안녕. 너도 사람을 <laughs> 좋아하구나.
소금은 안 된다.
소금이 싫어해.
소금이 밤이 깨물어요.
아,
아, 이 땡긴다.
밤이 땅콩 좋아하는 것 같은데?
밤이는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하더라, 얘가.
음,
성격 좋아서.
궁디바.
망토가 좀.
응.
친구 밤이 아 친구가 아니라 동생이야 동생.
얘는 추위 안 타요.
얘 더위를 엄청 타가지고.
근데 그래, 얘는 겨울에 덜덜덜덜 떨더라고. 얘는 안 떨잖아.
봐봐, 혼날 거야. 혼난다.
얘도 순하네.
소금이 언니 무섭.
이 밤이도 아유 착해하지. 하나도 안 무섭지. 옛날에는 아무한테나 그러더만은. 왜 그래? 응? 왜 그래? 맞지, 밤이야?
땅콩이도 이 옷 있는데 나중에 커플티로 입어야겠다. <laughs> 어, 안 돼.
안 돼. 와 이러노, 야는. 아, 와 이래 생겼어.
<laughs>
야, 청소장 방국인데.
밤이야. 참.
밤.
응?
응, 그래, 꽁꽁 냄새.
이봐, 소금이 이봐.
밤이도 딱 그거 암컷, 암컷이잖아.
아니요, 수컷이에요.
수컷이야.
수컷인 것.
네.
누나네, 누나. 밤이야, 누나.
땅콩이 누나가 왜 그래?
그러니까.
하, 참.
아, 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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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좀 있어. 같이 좀 있어.
아, 밤이가 옷을 두 개를 찢어 먹었어.
안 무섭대. 가만히 있어봐라. 이거 안 무서운 거 같아. 잘 다니던데. 땅콩이도 그랬다니까. 큰애한테 가고 이렇게 까불고 이러더만.
왜 그래, 땅.
2살 지나고 3살 되고 그러니까 완전 달라지대.
또 피한다. 슬 피한다. 또.
이 가져갔어. 직거래. 발 안 씻으셨어요? 아, 괜찮아.
답답하다. 뺨을 갖다 팍 때리고 <laughs> 혼자 큰 거 표난다. 혼자 큰 거 표난다.
어, 가져갔어.
뭔가 느낌이.
소금이 즐긴다니까? 즐겨요, 소금이.
같이 놀아라 그래.
아, 이런다.
그리고 다시
아, 이제 냄새 맡아 관심 있다 이제. 이제 관심 있다. 냄새 맡아보네.
아, 맡아보나.
서브저하게 조심스럽게.
가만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제가 올 거야.
아르르 그만해 아르르. 뭐 하는데 나온다.
<laughs> 쟤 봐봐.
응.
동생이야, 동생. 놀자, 놀자고 하는 거야, 놀자. 놀자.
너 괜찮아? 그 손으로 친다 이거. 엄마 갈 거야.
미어캣이다.
땅콩 엄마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일찍 와야 된다.
가자.
지금 보여달라고.
땅콩 가자. 이렇게 이렇게 계속.
가자며.
같이 갈 거야. 알았어. 아, 같이 갈 거야.
어, 주세요.
같이 갈 거야.
갑시다, 갑시다. 아이고. 아, 갑니다, 갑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땅콩이 지금 만지라고.
이 손은 뭐지?
만진 거야? <laughs> 만지라고.